안녕하세요. 나랑나랑 이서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이근후입니다.
선생님, 어제 생신을 정말 축하드립니다.
아하.
네, 선생님 몇 회 생신이셨습니까? 어제가?
생일은 생일인데 몇 해는 모르겠네.
<laughs> 아흔을 앞둔 이렇게만 정리를 하겠습니다.
<laughs> 음, 음,
선생님, 80년 하고도 후반생을 살아오시면서 참 여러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그 속에서 아마 선생님이 가장 자주 만난 것은 선생님 자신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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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선생님이 선생님 자신과 만나면서 태어난 날을 또 맞으셨는데, 선생님은 선생님 자신과 어떤 이야기를 주로 나누시고 나를 어떻게 바라보시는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그래서 나는 이제 나를 바라보는 습관이라면 뭐가 있겠어요? 우리가 이제 전공하면서 상담하거나 정신과에서 하는 말은 뭐예요?
네.
자기를 객관화시킨다는 거예요.
아, 객관화. 네네, 객관화. 네.
자기의 주관에 묻혀있는 한은 자기를 볼 수가 없어요. 그건 지 생각이지.
그러네요, 선생님. 네. <laughs> 그건 내 생각이고, 네, 네.
<laughs> 자기가 아니잖아요. 그런데 자기를 나로부터 끄집어내서 딴 사람처럼 내놓고 내가 쳐다볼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 그게 객관한 거예요.
네. 그러네요. 네.
근데 우리가 상담이나 정신치료가 가능한 사람이 있고 불가능한 사람이 있어요.
네.
가능한 사람은 자기 객관화를 할 능력이 있는 사람이고, 자기 객관화를 죽어도 못하는 사람은 정신치료가 안 되는 거예요.
아, 네, 네. 아하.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자기를 이렇게 객관화하도록 내놓는다는 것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수도승들이나 뭐 종교는 다르지만 다른 종교에도 다 수도하잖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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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수도한다는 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은 내가 정신과를 하면서 생각한 거는 그 사람들이 자기 자신을 알기 위해서 자기를 객관화하는 그 작업이 수행이라고 난 생각을 해요.
예. 그러네요. 네.
근데 그걸 이제 하는 사람도 있고 못하는 사람도 있고 그러거든요. 그 못하는 사람은 그건 자기를 볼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자기를.
종교마다 다양한 방법과 기간과 개인차는 있겠지만 그 공통적인 것은 자기를 이렇게 두고 자기가 그 자기를 바라볼 수 있는 자기 객관화, 그것을 수도 생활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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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그러면 꼭 머리를 깎거나 종교에 기이하지 않아도 일상생활에서도 자기를 객관화하는 노력을 계속 한다면
음, 그 자체가 수도하는 거나 같은 거다 이거예요.
그러네요. 네네.
음,
선생님 어떻게 보면 한국수도공사 지사장도 여러 번 하신 분이신데 <laughs> 그래서 수도공사 결과 선생님이 선생님을 객관화할 때 가장 두드러진 특징이라든가 그런 것을 발견하신 게 혹시 있은지 제자로서 좀 스승께 여쭤보고 싶습니다.
음. <laughs> 음, 음.
네.
나는 수도자가 아니에요.
네.
근데 이제 수도를 하지 않으면은 환자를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아, 네네.
그러니까 내 딴에는 이제 내 방식대로 수도를 하는 거예요.
네.
그러나 그거는 미치지 못하더라고. 경험적으로 보니까.
아, 네.
내 방식으로 한다는 게 결국 내로남불이에요.
<laughs> 주관적으로.
주관적인 걸 떨쳐버릴 수가 없으니까.
네네.
내가 터득한 거는 뭐냐면 많은 환자를 보면서 내가 나를 객관화한 게 많아요.
아, 환자들이 거울이었군요.
그 환자가 그래요.
네.
환자가 하는 얘기가 내가 하는 짓하고 똑같은 거예요.
아, 정도 차이가 있을 뿐이지.
그렇지.
네.
그렇다면 내가 저 자리에 앉아 있어야지 <laughs> 왜 이쪽에 앉아 있어야 되겠어.
아, 네, 네, 네.
그지?
그러면 그렇게 보면 환자들이 나한테 호소하는 증상, 그들의 심리 원인들을 보면 다 내가 파편처럼 거기 있었다.
음, 음. 그러니까 나하고 같은 것들이 많더라는 얘기야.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그 순간은 나를 객관화하는 그거하고 방식이 똑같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그 사람을 보면서 나를 보는 거예요.
아, 그러면 정말 이 상담이라는 일, 정신과 의사라는 일은 복된 직업이 아닐 수 없네요.
음,
늘 자기를 객관화해야만 하는 그런 조건에서 그것이 밥벌이가 되고 일거리가 되니까, 그쵸?
음, 음,
저는 선생님 뵈면서 저도 객관화를 많이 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음, 음,
선생님 뵈면서, 아, 선생님의 저런 모습이 나한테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모습으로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음,
오늘은 선생님하고 10월의 마지막이 아니라 12월의 마지막이고, 또 오늘이 지나면 새해가 밝아오지 않습니까?
음, 음,
그래서 꼭 한번 마지막으로 해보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지난번 이야기에 이어서 이혼, 이혼.
음, 음,
사실 올해도 이혼하지 않습니까?
음,
올해도 가고 내년이 또 오니까 올해와는 이별되고 새해를 맞이한 송구영신의 날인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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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부부가 살면서 선생님 그런 말씀 제가 기억하고 있는데, 에릭 프롬이 이야기한 대로 서로 충실히 노력할 그런 의무를 하지 못했을 때는 이것은 이혼하는 게 오히려 나을 수도 있다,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이제 그런 포괄적인 원칙과 함께 구체적으로 저는 선생님께 이런 부분은 이혼하는 게 낫다라고 들은 유일한 것은 의처증과 우울증이 있을 때는 이혼이 답일 수 있다 하는 이야기를 선생님한테 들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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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그 이혼이라는 거를 조금 충격적으로 받아들인 그 환자가 하나 있어요.
네.
이거는 이혼, 그 우리 학교를 졸업을 한 이제 졸업생인데, 졸업하다 미국에 이제 신랑감이 있어가지고 이제 그래 선보러 간 거예요.
네. 네, 네, 네.
어머니하고 선보러 가서 보고 이제 서로 마음에 맞았나 봐.
네.
그러니까 이제 셀파식으로 좋다 <laughs> 이래가지고 이제 뭐라고 할까,
음, 음. 네.
약혼을 하고 그 약혼 여행을 간 거예요. 미국이 하도 넓으니까.
음, 약혼 여행을, 예.
처음 들어오는 이제 신부를 위해서 이제 또 이제 구경도 시켜주고 그 잘 지냈어요.
네.
그 귀국하는데 귀국하는 길에 곁에 앉은 남자가 너무 좋은 거예요.
아, 약혼한 그 남자보다 이 비행기 옆에 앉은 옆자리의 남자가 너무 매력적이고 좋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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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지.
네. 저런, 그래서.
그러니까 어머니한테 저 약혼을 파혼하고 난 이 사람하고 결혼하겠다.
<laughs> 와.
그게 1970년대 중반의 얘기예요.
아, 지금 이 시기도 놀라운 이야기인데, 그 당시에. 네.
굉장히 지금도 뭐 놀랍겠죠.
그렇죠. 네, 네.
사귀어보지도 않고 그 정도로 인기 있다고 하면.
약혼 여행까지 갔다 왔는데, 네.
그래서 나도 그때 상당히 충격받았어요.
네.
아, 요새 젊은 사람들은
이 정도까지인가?
결혼을 이렇게 가볍게 생각하나? 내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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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내가 이유를 물었어. 곁에 앉은 사람이 단순히 좋다는 생각 때문에 결혼을 하는 거냐, 다른 이유가 있느냐 이거야.
그렇죠. 네.
그랬더니 다른 이유는 없고 내가 선생님한테 질문을 할 테니까 대답을 좀 해주세요.
아, 역으로.
역으로.
역으로. 네.
그게 해보라고 그랬지. 제가 슈퍼에 가서 사과를 사는데요. 처음에 살려고 들었던 사과를 계산하려고 보니까 흠집이 있다 이거야.
네.
내가 그걸 도로 갖다 놓고 그 중에 흠집 없는 사과를 내가 골라서 샀다고 해서 그게 잘한 일입니까? 못한 일입니까?
와, 참, 그, 천재적인 비유인데요.
그 비유도 난 근데 마땅치는 않았지만은 그거 정말로 희한한 <laughs> 비유구나.
<laughs> 네. 네. 네, 네, 네. 어, 예, 예.
내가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게 70년대 중반이에요.
70년대 중반. 네.
근데 그건 결국 파혼하고 그쪽으로 결혼해서
저쪽 끝방으로 내려가는 거에서
네, 네.
중간중까지는 뭐 잘 산다는 얘기 들고 지금은 어떻게 되는지 내가 잘 모르겠어요.
저는 이제 1층이라고 괜찮다고 했더니 그래서
네.
이제 그런 경험을 내가 하고 나니까 이혼에 대한 생각을 자꾸 이제 달리 하게 되잖아요.
방송을 세 개.
네, 네.
또 부정적으로 생각되는 사례가 하나 있어요.
예.
이 집은 잘 살아요. 둘이 알콩달콩 잘 사는데 뭐 때문인지 이제 둘이 이제 자주 다투어.
네네. 아하, 네네.
무슨 이유인지 뭐 그때는 들었는데 지금은 다 잊어버렸어요. 다투면은 결말을 어떻게 내느냐 하면은 이제 남편이 주로 뭘 잘못한 것 같아.
네.
그 이 얘기를 들어보면. 그럼 당신이 잘못했다는 걸 다시 안 그러겠다는 각서를 써라 이거예요.
네.
그 각서를 써요. 다시 안 그러겠다.
네네네.
그럼 그거 가지고는 안 된다고 증거를 보여야 돼.
아하.
그러면 이제 자기가 갖고 있는 집 뭐 한 채 같으면 말이에요. 집 한 채를 당신 명의로 이렇게 주는 거예요.
어, 예.
근데 이게 이제 자꾸 싸우면서 각서에 이제 그거 단서 붙는 게 많아요. 그 재산은 좀 있었던, 재벌은 아니지만 재산은 좀 있었던 사람이니까 뭐 땅도 있고 뭣도 있고 있을 때마다 그런 걸 한 개씩 이제 <laughs> 어느 날은 된통 싸웠는데 각서 쓰라 소리를 안 하거든.
그러겠네. 예, 네. 예. 음, 차도 있고, 뭐, 네. 붙였어요. 예.
그래서 남편이 그랬대. 각서 쓸게 용서해주라 하니까 각서 쓸 필요 없어.
예. 어허.
왜 그러냐? 이혼하잖아.
예.
그래 이 사람이 깜짝 놀라가지고 말이지.
음,
아, 그 각서 쓰는 거는 내 이름으로 있으나 당신 이름으로 있으나 다 우리 건데 그 생각으로 내가 써준 건데 지금은 이혼하자 하면 왜 그러냐 하죠.
예, 예. 네네.
당신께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지금.
각서의 그 부록이 다 이미 재산 정리 끝났어요.
근데 이제 내가 치료한 거는 그 부인을 치료했어요.
예, 예.
다른 문제 때문에.
네, 네, 네.
그런데 남편이 쫓아와가지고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아, 그래서 내가, 야, 이거, 이 정도 되면 이건 또 계획이 이리 온 <laughs> 이구나.
계획, 계획적이네요.
어?
네.
작정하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네, 네.
그건 또 내가 좀 부정적으로 생각이 들고.
음,
그래가지고 결국 그 남자는 아마 뭐 분통이 터져서 <laughs> 그런지 몰라도, 일찍 돌아가셨어.
네. 아이고, 화병으로 돌아가셨나 보다.
예, 화병이야, 그거 진짜.
네, 네, 네.
근데 이제 절대로 각서 쓰더라도, 그래, 장난으로는 쓰시면 안 돼.
조심해. 네.
각서 썼으면 그걸로 진짜, 딱 서로가 약속을 지킨다는 증거로 삼고, 그렇게 하셔야지.
네, 네.
이제 그거는 내가 좀 부정적으로 생각이 들고.
예. 네. 선생님, 그 각서를 쓰고 나서 말이에요.
음,
다시는 이러지 않겠다는 말은 정말 다시는 그러지 않아야 된다는 행동이 뒷받침될 때 의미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렇지.
근데 또 그 별로 안 고치고 각서만 쓰고 또 비슷한 잘못을 계속 번복하면,
그렇지. 그러니까 보통 그 각서를 쓰라고 그러면 장난삼아 쓰는 거예요.
근데 이게 법적 효력이 일단 없으니까.
그럼 그게 없으니까 장난삼아.
네네.
그것도 또 알콩달콩한 건요. 그거는.
네.
이제 그런 식으로 쓰다가 보니까 이제 아이쿠 하고 이제 덜컥 걸리는 거죠.
아, 네. 참 이렇게 에피소드 두 가지를 들으면서 첫 번째 이제 비행기 타고 오면서 옆에 남자가 더 좋으니까 매력적이니까 파혼하고 약혼을 파기하고 이 사람이랑 결혼하겠다.
음, 음, 음,
그 70년대 상황으로 굉장히 충격적인 그런 이야기였는데 그걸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것은 정말 결혼이라는 것은 허공에 있는 어떤 가족의 행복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실제적이고 구체적이고 살아있는 나의 행복을 위해서 하는 거다.
그럼, 음, 그러죠.
그걸 위해서는 약혼을 했더라도 파기하고 더 좋은 사람과 하는 것이 그게 받아들여야 되는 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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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회 가치상, 통념상 이해가 잘 안 되더라도.
아니, 내가 이제 받아들여야 된다 이 얘기가 아니고 세월이 받아들이도록 만든 사회로 변화되어가고 있다.
네. 아니고, 네. 네, 사회 전체 추세가, 네.
그러니까 그 큰 사회의 변화의 물줄기를 내가 뜯은다고 그게 <laughs> 물이 거꾸로 흐르겠어요?
네. 네.
예, 그러니까 그 흐름을 얘기한 거지.
음, 음.
내가 그걸 뭐 전적으로 찬성하기 때문에 내 주장이 이렇다 이게 아니라 참 흐름은 거역하기가 힘드는구나 그랬지.
네네네. 네. 그런 흐름의 단초가 이미 그런 비행기에서 에피소드 또 각서를 쓸 때마다 붙이는 것 여기에서 서서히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받아들여야 되겠네요.
음, 그래, 음, 음, 음,
그러면 예전에 어느 정신과 의사 선생님이 쓴 책을 봤는데 이런 7가지 경우에는 이혼하는 게 낫다라면서 뭐 경우들을 이렇게 들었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조금 구체적으로라고 할까요? 그래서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서로가 정조에 대해서 의심할 때 의처증, 의부증이 있을 때는 그걸 풀려고 하기보다는 이혼하는 것이 오히려 더 나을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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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그런 말씀을 선생님께 한번 들어서 그것은 역으로 말하면 이혼하는 소리가 아니라 의처증, 의부증을 고치기가 그만큼 쉽지 않다.
음, 음.
이런 말씀으로 기억하는데 말이죠.
음. 내가 그 이화대학에 와서 70년, 73년에 내가 이화대학으로 왔는데 그때만 해도 성교육을 하느냐 마느냐 이걸 가지고 학자들이 논쟁을 벌릴 때예요.
네. 그 당시가 그 정도였군요.
<laughs> 요새 생각하면 너무 무서운 얘기지만은 그때는 이걸 해야 되느냐 안 해야 되느냐 이제 이런 걸 가지고 그 논할 때인데 그때 이제 학생들의 반응은 선생님들보다는 앞서 있는 거예요.
네. 네네네. 네.
앞서 있는 사람이 뒤에 서 있는 사람이 윤리가 이렇다 하면서 자꾸 가르쳐 봐야 그게 되질 않잖아요.
네네네.
근데 이제 그때서부터 내가 느낀 게, 아, 이 흐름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구나 그런 내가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네, 네, 네. 네. 선생님, 그러면 그 사실 이제 올 한 해를 다 보내면서 저희가 마지막 주제로는 이혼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이혼이라는 것은 굉장히 시대 흐름하고 불가분 뗄 수 없는 현상이다 하는 것으로 정리를 좀 할까 하고요.
불가분,
올 한 해 선생님 어떠셨습니까? 올 한 해 동안 이제 올 한 해를 이별하면서 또 새해를 맞는 마음이실 텐데, 예전에 참 뭉클했던 순간이 저는 두 번 있었습니다. 가슴 속이 좀 울컥하고 뭉클했던 게, 선생님이 늘 대담을 하면 나는 내가 무슨 말을 했는지 기억이 나지 않는다.
음,
내가 혼신의 힘을 다해서 그 순간 다 했기 때문에 내가 기억나지 않는다.
음,
그래서 참 그 마음과 선생님의 정성이 저한테는 울컥한 순간이었고, 저에게는 그런 선생님 모습을 좀 조금이라도 배워서 제가 강의할 때나 상담할 때 그 마음으로 해야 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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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마음먹은 참 의미 있는 한 해였습니다.
음.
또 한 해는 선생님께서 살아있다는 것이 고맙다. 요즘은 살아있다는 것이 고맙다.
뭐 그것이,
그 말씀하실 때도 한번 이렇게 가슴이 울컥했었는데, 선생님 올 한 해를 보내시면서 가장 많이 느꼈던 감정이나 가장 많이 드셨던 생각은 어떤 건지 제자로서 마지막으로 한번 여쭤봅니다.
음, 음, 음. 지내놓고 보면 다 좋은 거예요.
아, 네.
그때는 고통스럽고 상대방이 미워서 증오스럽고 뭐 그런 감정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지내놓고 다시 생각해 보면 다 좋아요.
네, 네. 네. <laughs>
예를 들어 내가 굉장히 이제 미워하고 또 미운 짓을 그 사람이 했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누구한테 얘기하더라도 그건 네가 잘했다, 그 사람이 나쁘다 이런 소리를 들을 만한 일이라도
네, 네.
한 해를 보내면서 이렇게 생각해보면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때 그 사람이 나한테 그렇게 하지 않았으면 내가 그걸로 인해서 또 뭘 알아차린다든지 각성한다든지 한 번쯤 나를 되돌아본다든지 이런 건 안 했을 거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렇게 하도록 만들어 줬으니까 그 고마운 사람.
네.
이제 이런 생각을 해보니까 고맙지 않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아하, 네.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선생님. 올 2021년은 선생님께서 지나고 보니 다 좋은 일이더라 하는 말씀으로, 큰 말씀으로 한 해를 좀 마무리할까 하고요.
음,
제자로서 저도 올해는 참 고마운 해였다.
음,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그건 뭐냐면 6월 7일 날, 6월 첫째 주에 이 유튜브 이서원과 이근후의 너랑 나랑을 시작했습니다.
음, 음, 음,
시작하고 지금까지 꼬박 7개월을 한 번 빠지지 않고 지금까지 매번 꾸준하고 일정하게 지속적으로 해왔는데, 선생님 말씀처럼 저도 그 당시에는 아, 지금 찍고 있는 편집이나 이런 것들이 어색하구나 그런 생각을 했는데 지금 한번 다시 그때를 돌아보니 그땐 그때대로 풋풋하고 좋았고 중간에는 조금씩 나아지면서 또 좋았고 지금은 지금대로 좋고 그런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서 사실 저는 그전에는 이런 것을 한번 했으면 하는 마음은 있었지만 선생님한테 제안해 볼 수가 없어서 늘 마음속으로만 간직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선생님이 저를 부르셔서 이런 영상을 같이 한번 자연스럽게 아무런 그 스크립트 없이 원고 없이 자연스럽게 해보자 이런 말씀을 해주시고 또 중간에 제가 힘이 빠졌을 때도 구독자 수에 연연하지 말고 즐겁게 하자라는 말씀이 있어서 꾸준히 지금까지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저는 올해를 보내면서 좀 감사하고 죄송한 게 있다면 제가 기말 보고서 뭐 기말 평가 이런 것들 때문에 선생님께서 한 2주 전에 대담했던 것을 글로 한 번씩 꼬박꼬박 옮겨봐라 하는 걸 못 옮겼었는데 이제 고백하지만 새해부터 좀 옮겨서 내년에는 바람이 있다면 선생님과 대담한 것을 좀 엑기스를 모아가지고 또 이서원과 이근우, 이근우와 이서원의 너랑 나랑이라는 책을 또 다른 제목이 되겠지만 그런 책을 하나 여러분들한테 선물해 드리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얼마 전에
네.
친구한테서 그 메일이 왔어요.
예.
살아가면서 절대로 해서는 안 될 말.
안 될 말. 네.
그 재밌어.
네.
이래 보니까 결사반대.
아, 네.
그런 말 하지 말아요.
결사라는 말이. 네.
그 자기 말은 결사반대 해놓고 죽는 사람 하나도 못 봤어. <laughs>
<laughs> 결사라는 말에 걸렸어.
그 다음에 뭐 확신한다 소리를 하지 말아요.
확신한다는 소리. 네.
확신할 수 있는 거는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네, 네.
확신에 가까운 거는 있을 수 있어도 확신한다 이런 소리는 하지 말래.
있어도, 네. 네.
뭐 그런 몇 가지가 이래 와 있는데 참 재밌어요.
예, 예.
그래서 그 재밌는 얘기를 보내왔다. 근데 오늘 내가 이제 이서원 선생하고 <clears throat> 이걸 베끼면서 이서원 선생이 하는 말 가운데 뭐가 자주 나왔냐면은 마지막으로 뭐 이 말씀을 좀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네네네.
이제 한 해가 가니까 마지막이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네. 네네.
그 한 해라는 게 사람이 정해놓은 기준이라서 마지막이 있고 처음이 있고 그런 거지.
네네.
그건 있는 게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내 친구가 보내온 그 말 가운데 오늘 찾아가 회신을 하나 해야 되겠어.
하나 더 보태야 된다.
마지막이라는 소리는 하지 마라.
마지막이라는 거는 뭐로부터 뭐로 연결되는 그 지점이야.
예, 네, 네.
음,
그럼 앞으로는 제가 이렇게 얘기하겠습니다. 오늘 대담을 마무리하면서, 오늘 대담을 정리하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지.
음, 그렇지. 음,
마지막은 저도 아버님 살아계실 때 절대 쓰지 말, 끝으로 이 말을 쓰지 말라 그랬거든요. 그 말이나, 예, 아버님한테 들었었어요.
아, 그런 얘기를 들었어?
그래서 끝으로는 안 쓰고 자꾸 마지막으로 그 말이 그 말이니까.
오, 비슷한 얘기. 그래, 그래.
<laughs> 오늘 끝으로 마지막으로 이런 말 없이 오늘의 대담을 이렇게 정리하면서 선생님께 좀 올 한 해는 참 지나고 보면 좋지 않은 것이 없었다.
음, 음, 음,
저는 참 감사한 한 해였다. 이 말씀으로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드리면서 대담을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러분 한 해 고생 많으셨고요. 정말 좋은 마무리 한 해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음,
지금까지 저는 너랑나랑의 이서원이었습니다.
음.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